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One Day One Sentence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건과 가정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조건과 가정, 일단 문제를 풀어보세요. 15초 드리겠습니다. 푸셨어요? 네, 지금부터 문법 개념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서 좀 용어 같은 것들을 좀 주의할 부분이 좀 있어서요. 용어 정리 좀 하고 할게요. 단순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단순 조건 vs 가정법. 이 두 가지를 나눠서 설명드릴 겁니다. 단순 조건하고 가정의 차이점 뭐냐면, 단순 조건은 가능성이 존재하는 것, 가능성이 존재한다. 가정이라는 것은 가능성이 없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해됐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게 쉽게 이해하는 거야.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거하고 가능성이 없는 거를 어떻게 구별하느냐? 가능성이 있는 건 사실처럼 보이는 것이고요. 가능해 보이는 게 사실처럼 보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단순 조건은 시제와 내용이 일치합니다. 시제와 내용이 일치하는데, 가정 같은 경우는 이 시제와 내용을 불일치시킵니다. 이 시제와 내용을 불일치시킴으로써 아, 이건 좀 이상하다. 이거 허황된 얘기인 것 같다. 그죠? 이거 사실 아닌 것 같다. 라는 느낌을 주는 거야. 이게 핵심이에요. 가정법의 핵심이 뭐냐? 시제입니다. 가정법의 핵심이 뭐라고요? 시제라고. 가정법의 핵심이 뭐야? 시제라고. 왜? 시제하고 내용의 불일치를 주는 것이 가정법의 본질이니까. 이해됐어요? 그럼 불일치라는 거 어떻게 주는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시제가 현재면 내용은 현재 또는 미래가 됩니다. 미래라는 것도 내용일 뿐이지 시제는 현재라고 그랬죠? 시제가 과거가 되면 내용도 과거가 됩니다. 이것이 단순 조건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알겠어요? So if it rains tomorrow, 내일 비가 온다면, if it rains, rains 현재를 써가지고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잖아. 아시겠나요? 그 다음에 가정은 어떻게 되느냐? 가정은 시제가 과거면, 동사 시제가 과거면 내용은 현재 또는 미래가 됩니다. 여기서도 우리나라 문법이 잘못된 부분이 있어요. 뭐 가정법 미래라고 해가지고 뭐 if절에 were to라든지 should가 쓰인다면 선생님 다 알고 있어. 틀린 것도 if 다음에 were to 또는 should가 쓰이고, 그죠?
근데 if하고 if 다음에 were to, if 다음에 주어 나오고 were to하고 should가 쓰이고 뒤에 주절에 주어 나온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가 나오는 거는 잘 보세요. were이란 단어, should란 단어 다 과거형이에요. would, should, could, might도 다 과거형입니다. 그래서 시제를 과거를 써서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잖아. 그래서 그거를 가정법 미래라고 얘기하는 건 잘못된 거야. 가정법 땡땡이라는 것은 가정법 땡땡에서 땡땡은 여기에 들어가는 말이야. 알겠어요? 가정법 과거라는 것이 있을 수 있는 거지 가정법 미래, 미래 시제가 어디 있습니까? 이건 내 얘기가 아니에요. 원서 책에서도 그렇게 분류가 돼 있었고 그다음 우리나라의 그 유명한 언어학자인 뭐 정도상 교수 이런 분들이 쓴 책을 봐도 가정법 미래는 용어 자체가 틀렸다라고 써 있습니다. 틀렸어요. 일관성이 없습니다. 가정법 땡땡 할 때 시제로 다 얘기해야지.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 정확히 얘기하면 시제는 과거고 시상이 완료인 거지만 뭐 그냥 시제라고 합시다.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것에 대한 내용은 과거됩니다. 이상하잖아. 아니, 과거에 일어난 일을 과거로 써야 되는데 그거보다 이전에 일어난 과거 완료를 왜 쓰지? 현재나 미래는 현재 시를 써야 되는데 왜 그거보다 이전에 일어난 과거 시를 쓰는 거지? 이것이 무슨 느낌을 준다? 뻥의 느낌을 준다. 아시겠어요? 핵심입니다. 됐어? 일로 와보세요. 그래서 가정법은 가정법 과거라고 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가정법 과거 완료라는 것이 생기는 겁니다. 가정법 과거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시제가 과거라고 그랬어. 시제가. 그죠? 그 다음 내용은 뭐 해야 돼요? 현재나 미래에 대한 반대를 상상합니다. 미래에 대한 상상이라고 하겠냐, 쉽게. 미래에 대한 상상을 합니다. 응? 선생님이 좀 남자인데 여자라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다음에 그래서 어떤 패턴이 나오면 if가 나오고요. 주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에 뭐가 씁니까? 과거형이 씁니다. 동사에 과거형이 쓰인다는 것은 뭐 과거형이 다 쓰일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조심해야 되는 거는 왜 우리가 그 if I 쓰일 때 was가 과거형이잖아. If I was. 하지만 were 써도 된다는 거. 알겠어요? 이거 was 쓰면 틀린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거 잘못된 내용이에요. If I was 가능합니다. If I were 쓰는 게 더 가정법을 명확하게 해주지. 왜? If I were 사실 같지가 않잖아. 평상시에 I was를 썼지만 I were 쓴 적이 없잖아요. 그죠? 이게 뻥 느낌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were를 많이 쓸 뿐. 이해됐죠? 그 다음에 쭉 나가고 주어가 나오고 would, should, could, might, 그 뒤에 동사 원형이 쓰입니다. 잘 봐. 여기 뭐가 쓰였어? 과거. 여기 뭐가 쓰였어? 과거야. 이래서 그래서 가정법 과거라고 부른다고. 그럼 여기 과거 쓰이면 해석 뭘로 하면 돼? 현재로 하면 돼요. 여기 과거 쓰였으면 현재 해석 뭐로 하면 돼? 현재로 하면 돼. would는 will로, should는 shall로, could는 can으로, might는 may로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야. 학생들 중에 또는 강사들 중에도 여기 should를 뭐뭐 해야 한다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해야 한다는 뜻 없어요. shall이라는 말은 여기서 would하고 거의 will하고 비슷한 말이야. 뭐뭐 할 것이다. would하고 should는 뜻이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어? should라는 것은 1인칭에서 아직 남아있는 그 가끔 쓰이는 표현일 뿐. 이해됐어요? 됐죠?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완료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것은 과거에 대한 상상을 나타냅니다. 사실이 아닌 거. 그죠? 됐죠? 그럼 여기서 과거 완료가 뭐가 된다고 그랬습니까? 시제 된다고 그랬습니다. 시제. 그럼 어떠한 패턴으로 다 쓰이느냐? if가 쓰이고 주어가 쓰이고 그 다음에 had pp가 쓰입니다. Had pp가 뭐야? 과거 완료잖아. 그죠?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 그래서 그 다음에 주어절에 주어 쓰이고 would, should, could, might가 쓰이고 그 뒤에 have pp가 쓰여요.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뭡니까? 과거잖아. 이게 뭡니까? 완료잖아. 그래서 합쳐서 뭐야? 과거 완료야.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는데 땡! Would have pp랑 똑같아. 뭐뭐 했을 것이다야. 알겠어요? Would have pp, should have pp 뭐뭐 했을 것이다. Could have pp 뭐뭐 할 수 있었을 것이다. Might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설명이 좀 빠르네요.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는 뭐뭐 했다면이야. 이해됐어? 이거 뭐뭐 한다면 현재로 해석하고 과거로 해석하라고. 이해됐어요? 현재로 해석하고 이 부분 현재로 해석하고 이건 과거. 이해됐어? 어? 쉽게 얘기하면 가정법 과거는 현재로만 해석하면 돼. 미래도 그냥 해석은 현재야. 알겠어요? 그 다음에 과거 완료라고 하는 것은 무조건 과거. 이게 과거로 해석하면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이제 혼합가정법이라는 게 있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섞어 쓰는 거, 섞어 쓰는 거. 얘하고 얘를 섞거나 얘하고 얘를 섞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밖에 없어? 여기 동사 과거형 쓰이면 현재를 해석하고, 그다음에 이게 이렇게 would have pp 쓰였으면 과거로 해석하고, 여기 만약에 이게 쓰였으면 과거로 해석하고, 이거 쓰였으면 현재로 해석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 패턴 중에서 요 패턴하고 요 패턴 중에서 뭐가 맞겠어?
If절에 had pp 쓰이고 주절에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 쓰이는 이 패턴이 훨씬 많아. 하지만 이 패턴도 존재합니다. 알겠어요? 이 패턴이 존재한다는 거를 모르고 그 어법 문제로다가 잘못 오류 출제된 경우도 있었어요. 공시시험 문제. 공시 출제자분들은 왜 그렇게 검증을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오류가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이거, 이거 나옵니다. 이거, 이것도 많이 나옵니다. 알겠어요? 그럼 혼합가정법이라고 이렇게 이렇게 섞어 쓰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시험 문제 근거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시간을 표시해주는 부사어. 시간을 표시해주는 부사어가 있으면 우리가 더 명확하게 시제를 잡을 수 있어요. 뭔 얘기냐? 여기 had pp 나왔지? 내가 작년에, 뭐 작년에 같은 표현이 쓰이는 거야. 작년에 거기에 갔었다면 나는 지금 뭐 말 텐데. 여기도 지금이 쓰인다고. 지금. 여기는 지금. 이래서 작년에 갔다면 지금 뭐뭐일 텐데. 그래서 now라는 게 쓰이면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쓰여야 되는 거지 이게 쓰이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now는 지금 얘기고 지금 얘기는 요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시간을 표시해서 그 당시 then이 나오면 요게 쓰이는 거라고. 알겠어? then이 나왔을 때 이게 쓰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당시니까. 이해돼요? 그래서 혼합가정법은 그게 제일 중요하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개념만 더 하고 개념 끝낼게요. 보자. If가 쓰이고요. 주어가 쓰이고요. 세 개의 동사입니다. Were, should, had가 쓰였을 때 had는 당연히 뒤에 pp 나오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if가 빠지면 도치가 일어나요. if 빠져서 도치 일어나면 were, was는 안 될 때는 should, had가 주어 앞으로 나가는 이런 패턴의 형태가 나옵니다. 이걸 if 생략 도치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는 should는 가정법에서만 쓰이는 게 아니라 아까 배웠던 단순 조건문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가정법이 아닌 문장에서도 should는 쓰일 수 있다. 그때는 불명확하다라는 의미, 혹시라도 이 정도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해됐어요? 이때 should는 뜻이 뭐라고? 우리나라 말로 혹시라도라는 뉘앙스를 갖습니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알겠죠? 됐죠? 그 다음, 뭐뭐가 없다면, 뭐뭐가 없었다면. 이 두 가지 표현들을 외우셔야 돼요. 뭐뭐가 없다면, 지금 없다면이야. 그럼 가정법 뭐야? 과거예요. If it were not for입니다. 원래 직역은 뭐뭐 때문이 아니라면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뭐뭐 없다면 의역됩니다. 그 다음에 were it not for.
그 다음에 but for. 한 단어로 without. 이런 표현이 쓰이면 뭐뭐가 없다면 이런 뜻이 되고요. 뭐뭐가 없었다면, 뭐뭐 없었다면 가정법 과거 완료야. 과거에 없었다면이니까 if it had not been for. 그 다음에 if가 생략되면서 had 문도 나와서 had it not been for. But for, without. 글씨 안 예쁘네요. 이런 것들이 쓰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해됐어요? 다시 뭐뭐가 없다면 if it were not for, were it not for, but for, without. 뭐뭐가 없었다면 if it had not been for, had it not been for, but for, without입니다. 됐죠? if절에 쓰이는 should의 뜻이 뭐라고요? 혹시라도. 이거는 조건문과 가정법에 다 쓰일 수 있다. 아시겠죠? 문제 갑니다. If she took, had taken. 봐봐. if절에 과거나 과거 완료를 묻고 있어. 가정법이에요. 가정법 과거냐 과거 완료냐를 묻고 있는 거야. The medicine last night. 핵심이 이거잖아. Last night. 지난밤에. 지난밤은 언제 얘기야? 과거 얘기지. 그러면 과거일 때는 가정법에서 어떤 시제 써준다? 과거 완료를 써준다. 알겠어요? 이거는 복용한다면, 이건 복용했다면이야. 알겠어요? 이해되죠? 그녀가 그 약을 복용했다면, 지난밤에 복용했다면 그녀는 오늘, 이 today가 또 중요한 거 아니야. Today가. 오늘, 지금 시점이야. 지금 얘기야. 오늘 더 나을 것이다. 나을 텐데 이런 뜻이죠? 여기는 가정법 과거가 써야 된다. 알겠어요? 어? 시제를 표시해주는 부사어가 존재하는 것은 상당히 친절한 문제예요. 이거 표시 안 해놓고 틀렸다라고 억지 부렸던 그런 문제들도 있었어요. 공시 오류 출제였죠. 봅시다. 문장 몇 번 더 읽고 끝내겠습니다. If she had taken the medicine last night, she would be better today. 다시 갑니다. If she had taken the medicine last night, she would be better today. 한 번 더요. If she had taken the medicine last night, she would be better today. 됐죠? 여기까지 해서 오늘 가정법 조건과 단순 조건문과 가정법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